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은 여러분의 삶에 평온과 안정을 가져다 줄 릴랙스 명언 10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특히 우리의 일상에서 가끔씩 스트레스를 받는 순간들이 있는데 남편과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스트레스도 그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의 명언들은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풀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. 지금부터 함께 차분하고 따뜻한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이제 스트레스를 느낄 때마다 이 명언을 되새긴다면 안정과 평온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. 1. 행복은 당신이 어디에 있는지가 아니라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. 이 명언은 행복과 만족은 외부 상황이나 환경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내면적인 태도와 생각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을 강조합니다. 남편과의 문제에 직면했을 때 당신의 사고방식을 바꾸고 긍정적인 시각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스트레스 상태에서도 자신의 마음을 조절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려 노력해 보세요. 2. 어떤 상황에서든지 여유를 잃지 마세요. 평온함은 강력한 무기입니다. 이 명언은 어떤 상황이든 강하고 안정된 내면의 평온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. 남편과의 문제로 인해 스트레스를 느낄 때에도 과분한 감정을 내적으로 가지지 않고 여유를 잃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. 평온함은 더 나은 판단과 대처 방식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. 3. 일시적인 어려움을 마주할 때마다 그것이 과거에 있던 어려움들 중 하나라는 사실을 상기하세요. 이 명언은 현재 겪고 있는 어려움이 결국 지나갈 일시적인 것임을 상기시키는 내용입니다. 모든 부부는 시기와 상황에 따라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. 남편과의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이전에도 해결했던 어려움들을 생각해보고 이번 상황을 극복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자신의 강점을 믿어보세요. 4. 내면의 고요를 지켜라. 모든 것은 시간과 함께 해결될 것이다. 이 명언은 내면의 고요를 유지하고 참을성을 갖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남편과의 문제에 대해 불안하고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들은 해결될 수 있습니다. 자신의 내면을 안정시키고 믿음을 갖고 기다려보세요. 5. 가장 중요한 것은 평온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문제들을 바라보는 것입니다. 이 명언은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평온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합니다. 스트레스 상태에서 문제에 접근하면 답답함과 좌절감이 더해질 수 있습니다. 긍정적인 마음으로 문제를 다루고 새로운 관점에서 해결책을 찾아보세요.
6. 당신이 될 수 있는 최고의 버전이 되세요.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입니다. 이 명언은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초점을 맞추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스트레스 상태에서도 자신을 발전시키고 남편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데 집중하세요. 자신을 개선하는 과정에서 남편과의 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7. 힘든 시기에는 마음을 가라앉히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. 그것이 당신의 힘입니다. 이 명언은 어려운 시기에 마음을 조절하고 평온함을 유지하는 능력이 강점임을 강조합니다. 남편과의 문제로 인한 스트레스 상태에서도 자신의 내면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찾아보고 자신에게 힘을 주는 법을 익히세요. 8. 당신이 조절할 수 없는 것에 열을 올리지 마세요. 그러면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이 명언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과도한 감정을 투영하는 것을 지양하고 신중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남편의 행동이나 태도에 휩쓸리지 않고 당신 자신이 조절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하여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9. 늘 어떠한 상황이든 평화롭고 차분한 마음을 유지하세요. 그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비결입니다. 이 명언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평화로운 마음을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스트레스 상태에서 감정적으로 반응하거나 과격한 행동을 취하는 것보다는 차분하게 상황을 바라보고 문제를 다루는 데 집중하세요. 10. 강인함은 문제가 없을 때가 아니라 문제에 부딪혔을 때 나타납니다. 이 명언은 강인한 자세는 어려운 상황에서 겪어나가는 데서 나타난다는 것을 말합니다. 남편과의 문제는 부정적인 감정을 일으킬 수 있지만 이를 극복하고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강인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문제를 피하지 말고 마주하며 자신의 내면에 숨겨진 힘을 발견해 보세요. 지금까지 릴랙스 명언 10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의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풀고 평온과 안정을 찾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남편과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스트레스는 누구나 경험하는 일이지만 이러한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. 여러분의 강인한 마음과 긍정적인 마인드셋이 언제나 여러분의 힘이 되길 바랍니다. 우리는 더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서로의 관계를 더욱 존중하고 이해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